인생은 답사와도 같다. 유홍준 선생의 나의 인생만사 답사기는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그는 평생 발로 걸으며 문화유산을 찾아다니고 그 길 위에서 인생을 배우고 사람을 만났습니다. 이제는 답사의 발걸음이 삶의 후반부를 성찰하는 기록으로 이어졌습니다. 책 속에서 그는 단순히 유적을 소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문화유산을 바라보는 눈을 통해 인생의 무게와 세월의 흐름을 이야기합니다. 돌담 하나에도 세월이 쌓여 있듯이 우리의 삶에도 시간이 남긴 흔적이 새겨져 있다는 것이지요. 나의 인생만사 답사기는 결국 한 권의 자서전이자 우리 모두에게 건네는 조용한 권유입니다. 당신의 인생도 답사하듯 걸어보라. 발로 걷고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느끼라. 노년의 시기에 이 책은 특별한 울림을 줍니다. 우리 역시 걸어온 길을 돌아보며 남은 길을 어떻게 걸어야 할지 묻는 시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쿨라이프티비에서는 나의 인생만사 답사기를 통해 책이 들려주는 삶의 지혜와 노년의 성찰을 함께 나누어 보려 합니다. 본격적인 답사에 앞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답사의 의미, 발로 걷고 마음으로 읽는 인생. 유홍준 선생이 평생 강조해온 말이 있습니다. 답사는 책상 앞이 아니라 발로 하는 것이다. 그는 문화유산을 이해하기 위해 반드시 현장을 걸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나의 인생만사 답사기에서 드러나는 답사의 의미는 단순히 문화재 해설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곧 삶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온 길도 답사와 다르지 않습니다. 젊을 때는 성급하게 앞만 보고 달리느라 주변 풍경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발걸음을 늦추고 비로소 길가에 핀 들꽃 하나, 오래된 돌계단 하나에도 눈길이 머무르게 됩니다. 답사란 그런 것입니다. 단순히 장소를 보는 것이 아니라 시간의 켜와 사람들의 이야기를 마음으로 읽는 행위입니다. 책 속에서 유홍준은 문화유산을 바라보는 일이 곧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일임을 보여줍니다. 수백 년을 버텨온 탑 앞에 서면 나의 세월이 겹쳐지고 오래된 서원의 돌담을 따라 걷다 보면 내 삶의 흔적도 함께 보입니다. 답사는 결국 외부의 유산을 통해 내 안의 유산을 발견하는 길이지요. 노년의 독자에게 이 메시지는 더욱 특별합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답사하듯 되돌아보며 그 안에 숨어있던 의미와 가치를 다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삶의 풍경은 이미 우리 곁에 있었지만 이제야 눈과 마음으로 읽어낼 수 있습니다. 답사의 본질은 걷고, 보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인생의 본질과도 같습니다. 발로 걷고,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읽을 때 우리는 비로소 인생이라는 긴 여정 속에서 진정한 풍요를 얻게 됩니다. 문화와 예술에서 배우는 삶의 태도. 유홍준 선생의 글은 언제나 문화와 예술에서 출발합니다. 그러나 그의 시선은 단순히 미술사적 해설이나 문화재의 가치를 설명하는 데 머물지 않습니다. 그는 그 속에서 삶의 태도와 철학을 읽어냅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사찰의 단아한 건축을 설명하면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오래 남는 것이 있다. 이는 건축의 원리를 말하는 동시에 인생의 길을 말해줍니다. 화려함은 잠시지만 단아한 겸손과 절제는 긴 세월을 견뎌내는 힘이 됩니다. 또한 그는 그림 한 점 앞에서 멈추어 서며 작가가 살아낸 시대와 감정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림을 통해 과거 사람들의 기쁨과 슬픔, 이상과 좌절을 엿볼 때 우리는 예술을 보는 동시에 인간을 배우게 됩니다. 이렇게 문화와 예술은 단순한 감상의 대상이 아니라 삶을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노년기에 문화와 예술을 만나는 일은 더욱 큰 의미를 갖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마음의 근육을 단단히 하는 훈련이 됩니다. 문화재의 세월을 마주할 때 우리는 나 역시 긴 시간의 일부임을 느끼게 되고 그림 속 색채와 선율을 감상할 때는 내 삶도 여전히 아름다움을 담을 수 있다는 희망을 얻습니다. 유홍준의 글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배웠는가? 문화와 예술은 단순한 관람이 아니라 삶의 태도를 배우는 과정임을 그는 끊임없이 알려줍니다. 결국 책 속의 문화와 예술은 우리에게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은근히 속삭여주는 교사와도 같습니다. 노년의 성찰, 답사 속에서 만난 위로. 답사의 길은 단순히 문화유산을 보는 길이 아닙니다. 그것은 곧 자기 삶을 되돌아보는 길이기도 합니다. 나의 인생만사 답사기에서 유홍준 선생은 유적을 걷는 발걸음마다 자신의 지난 세월을 겹쳐놓습니다. 돌계단 하나에도 젊은 날의 열정이 떠오르고 낡은 기와 한 장에도 세월이 남긴 무게를 느낍니다. 노년이 되면 누구나 삶의 뒤안길에서 상실과 아쉬움을 마주합니다. 친구의 부재, 가족의 빈자리, 젊음의 퇴세. 하지만 답사의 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시간이 지나도 남는 것이 있다. 수백 년을 버틴 석탑처럼 우리의 삶 또한 무너지지 않고 남긴 흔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경험과 지혜, 그리고 살아온 발자취입니다. 책 속에서 유홍준은 답사를 통해 위로를 얻습니다. 문화유산은 그 자체로 오래된 상처를 간직하고 있지만 여전히 당당히 서 있습니다. 무너진 흔적조차 아름다움이 되는 것을 보며 그는 깨닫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다고. 아픔과 상처가 사라져야만 의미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를 품고도 살아가는 모습이 오히려 진정한 힘이라는 것을. 노년의 독자에게 이 메시지는 깊은 울림을 줍니다. 책장을 넘기며 우리는 우리 삶의 무너진 순간들을 다시 바라보고 거기서 새로운 의미를 찾습니다. 그것이 바로 답사가 주는 위로입니다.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마음은 조금 더 단단해지고 삶은 한결 더 평온해집니다. 인생을 돌아보는 지혜, 길 위에서 얻은 깨달음. 답사의 길에서 유홍준 선생은 문화재를 보는데 그치지 않고 그 앞에서 인생을 성찰합니다. 오래된 석탑이나 무너진 성벽을 마주할 때마다 그는 질문을 던집니다. 어떻게 이렇게 오랜 세월을 버텼을까? 그리고 그 답을 인간의 삶에 대입합니다. 인생 또한 풍파를 만나지만 결국 남는 것은 견디고 버틴 흔적이라는 깨달음입니다. 길 위에서 얻는 지혜는 책상머리에서 배우는 지식과 다릅니다. 그것은 발로 걷고 몸으로 느끼며 마음으로 새기는 깨달음입니다. 길가의 잡초에서 강인함을 배우고 낡은 기와에서 겸손을 배우며 수백 년을 지탱해온 기둥에서 인내를 배웁니다. 답사의 본질은 곧 삶의 은유입니다. 노년의 시기에 이 지혜는 특별한 가치를 가집니다. 지금까지 달려온 길을 돌아보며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다시 묻는 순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길 위의 깨달음은 더 이상 서두를 필요 없다. 있는 그대로도 충분하다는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또한 답사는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칩니다. 아무리 인간이 위대한 업적을 남겼다 해도 세월 앞에서는 모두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작아짐 속에서 우리는 오히려 자유로워집니다. 집착을 내려놓고 지나온 길을 받아들이며 남은 길을 담담히 걸어갈 용기를 얻게 됩니다. 길 위에서 얻는 깨달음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삶을 단단하게 떠받치는 기둥이 됩니다. 답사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결국 노년의 지혜를 쌓아 올리는 돌이 되는 셈입니다. 예술과 일상, 삶을 풍요롭게 하는 시선. 유홍준 선생의 글을 읽다 보면 예술은 결코 특별한 공간에만 있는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그는 미술관이나 사찰에서만 감동을 찾지 않습니다. 돌담의 곡선, 오래된 기와의 빛깔, 시장에서 만나는 토기의 질감에서도 예술을 발견합니다. 예술은 곧 일상에 스며있는 삶의 결입니다. 노년기에 이 시선은 삶을 새롭게 비춰줍니다. 젊은 날에는 놓치고 지나갔던 작은 것들이 이제는 마음을 울립니다. 아침 햇살에 비친 찻잔의 그림자, 골목길을 메운 아이들의 웃음소리, 가을 바람에 흩날리는 낙엽 한 장, 모두가 예술이 되고 모두가 삶을 풍요롭게 하는 작품이 됩니다. 나의 인생만사 답사기에서 유홍준은 문화유산을 해석하며 동시에 삶을 해석합니다. 그는 예술을 통해 아름다움은 특별한 순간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눈을 열고 마음을 열면 매일의 일상이 이미 아름다운 풍경이 됩니다. 특히 노년의 독자들에게 이 시선은 큰 선물이 됩니다. 젊음은 사라져도 예술을 보는 눈은 언제든 새롭게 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상 속 작은 것들을 소중히 바라보는 태도는 우리를 늘 젊게 하고 삶을 빛나게 합니다. 예술은 결국 우리 마음을 풍요롭게 만드는 힘입니다. 그리고 그 힘은 먼 곳에 있지 않고 늘 우리 곁에 있습니다. 그것을 발견할 때 우리는 노년에도 여전히 배우고 감동할 수 있는 존재임을 알게 됩니다. 세대와 함께 읽는 답사, 유산으로 남는 발자취. 답사는 혼자만의 여행 같지만 실은 세대를 잇는 다리가 됩니다. 우리가 걷고 바라본 문화유산의 이야기는 결국 후손에게 이어지고 또 다른 세대의 눈으로 다시 읽히기 때문입니다. 유홍준 선생은 자신이 본 문화재와 예술의 의미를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개인의 체험이 아니라 후대가 함께 읽을 수 있는 유산이 된 것이지요. 노년에 우리가 책을 읽고 기록을 남기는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그 기록은 자녀와 손주 세대에게 삶의 흔적이 되고 우리 시대의 가치관과 경험을 전하는 다리가 됩니다. 문화유산이 세월을 견디며 다음 세대에 전해지듯 독서와 성찰을 통해 얻은 지혜도 누군가에게는 길잡이가 됩니다. 세대와 함께 읽는다는 것은 단순히 같은 책을 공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 다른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같은 주제를 두고 대화한다는 뜻입니다. 부모가 읽은 책을 자녀가 다시 읽을 때, 손주가 같은 구절에서 다른 감동을 느낄 때, 그 순간 책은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가 됩니다. 유홍준은 말합니다. 문화재는 사람과 사람을 잇고 세대를 잇는다. 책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읽고 남긴 발자취는 언젠가 누군가의 길이 됩니다. 결국 답사는 발로 걷는 여행이자 세대가 함께 읽는 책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에서 남기는 가장 값진 유산일 것입니다. 에필로그. 나의 인생만사 답사기는 단순한 답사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사람의 인생을 관통하는 성찰이자 우리 모두에게 건네는 조용한 초대장입니다. 문화유산을 보며 깨달은 것들은 결국 삶을 대하는 태도와 겹쳐지고 그 발걸음 속에서 얻은 지혜는 우리 각자의 여정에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책을 읽고 길을 걷는 일은 닮아 있습니다. 발로 걷는 답사가 문화의 의미를 밝혀주듯 책장을 넘기는 독서는 인생의 의미를 밝혀줍니다. 노년의 우리에게 이 책은 말합니다. 당신의 삶도 하나의 답사였다. 그 발자취는 여전히 빛나고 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좋은 친구 쿨라이프티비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더 많은 공유는 유익함을 나누는 실천입니다. 오늘도 쿨라이프티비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